와 이라노? 내 살다 살다 이런 하늘은 처음이다.
어르신요! 어르신요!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도성에 난리가 났답니다. 성의 군사들은 다 죽어보고 왕께서도 홍건적들에게 쫓긴다고 합니다.
무슨 일이고? 우리 가장 맞게 다 주는 거 아이가?
다들 조용히 좀 하래. 어르신요, 여는 줄 아십니까?
걱정들 말게라. 여기는 동쪽의 복된 땅, 천년을 이어 불패의 땅이 아니더냐. 하던 일들이나 계속하게. 별랑아, 나와 같이 갈 데가 있구나. 채비를 서둘러라.
자, 자, 다들 나으리 말씀 들었지? 여는 괜찮다. 그러니까네 그 하던 일들 계속들 하래. 알았나?
예.
훅 모여대. 정희야, 너 이쪽으로 좀 와. 아니, 야야, 혜수가 이쪽 붙어줘라. 발 갖고 가. 발 붙어라. 자, 아우. 마지막 예 하고 나면.